이러한 형태의 식으로 주어진 함수의 대칭의 중심을 찾을 텐데요. 그럼 대칭의 중심을 찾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가령 어떤 함수가 a, b를 대칭의 중심으로 갖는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뭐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한 형태로 표현할게요. 좀 단순화해서 그냥 이런 함수가 있었다고 합시다. a, b의 대칭이 있죠. 자, 그러면 a로부터 좌우로 같은 거리만큼 갔을 때, 예를 들어서 얘가 요만큼 떨어졌다면 이 함수는 요만큼 올라갔다. 자, 다르게 좀 표현해보면 이 정도의 간격, 그러니까 여기가 b일 때 여기 이비라고 생각하면 요만큼 떨어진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이죠. A로부터 왼쪽, A로부터 동일 크기로 오른쪽만큼 가게 되면 B로부터 뭔가 빠진 만큼 다시 더해져서 이비가 됩니다. 즉 함수가 함수의 대칭의 중심이 a, b일 때 나올 수 있는 수식인데요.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땐 독립변수의 평균이 a고 함수값의 평균이 b다, 이렇게 써도 무방합니다. 혹은 독립변수 자리에 x를 집어넣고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런 수식으로 표현해도 우리는 대칭의 중심이 a, b라고 하죠. 그래서 저 우리 이제 결과적으로 여기를 좀 가려고 하는데 그 전에 연습을 좀 한번 해보면, 자, 이 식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한번 넣어봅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게 되고 위아래를 에이엑스를 곱해요. 그러면 일이 a의 x승이 되고 얘는 일이 되고 일이 돼서 얘네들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둘을 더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쓰지 말고 더하면 영으로부터 x만큼, 다시 얘는 영으로부터 왼쪽으로 x만큼 가면은 일이 된다. 즉 이분의 일의 두 배다. 이 함수는, 그래서 이 함수는 뭐라고 하냐면 영, 이분의 일을 대칭의 중심으로 한다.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얘는 뭐냐 이거예요. 그쵸? 어, 쟤는 뭐냐? 음, 지금 현재 얘가 에프엑스였는데 여기 또 무슨 변형을 해야 될까? 이게 잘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요. A 로그 A M이 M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그렇게 될 거 생각해서 요 X자리에 A 로그 에이엠이 아니라 자, 두 배 이 로그 A의 M 빼기 X를 넣습니다. 약간 생뚱맞게 느낄 텐데, 자, 요 X자리에요. 이 로그 A의 M 더하기 마이너스 X라고 생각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일단 요 이가 어디로 가죠? 일로 가죠? 그리고 얘랑 얘랑 위치 바꿉니다. 그럼 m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x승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요 밑에 있는 녀석도 n제곱에 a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m, 지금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지금 보면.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서 잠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나? 아, 잘 보면 요 문자가 나오게끔 했죠. 아까 전에 여기 여기 보면 얘가 되고 이렇게 되고, 그쵸? 그럼 어떻게 하면 요 m이 나오게 될까? 쉽게 보이지 않겠지만 위아래를 어, 뭐라고 할까? m분의 일 곱하기 에이엑스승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잘 보시면 이거 사라지고 얘가 m이 돼요. 이렇게 m이 됩니다. 얘가 이렇게. 그리고 m 사라지면서 에이엑스승 되고, 그럼 얘는 뭐가 되냐? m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 두 식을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에이엑스의 m 더하기 에이엑스, 그리고 얘는 분자에 m이 돼서 일이 되죠. 결국 이 함수는 어떻다? 지금 보니까 뭔가 두 배 했죠. 이렇게. 어디 갔어? 요, 요, 요런 역할인 거예요. 어. 로그 a의 m, 콤마 결과 일이 됐으니까 이분의 일이 대칭의 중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얘가 대칭의 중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일단 얘 대칭의 중심을 알고 싶은데 바로 안 돼서 대칭의 중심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 여기서 대칭의 중심 A, B인 함수 A로부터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같은 거리만큼 가면 내려간 만큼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 음, 뭐가 되냐면 여기서의 함수값과 여기서의 함수값이, 그죠? 요 부분만큼 여기가 보정해 주잖아요. 그래서 이비가 되더라. 대칭의 중심이 A, B일 때 그렇다.
자, 그러면 지금 요 함수식에서 x 대신에 요 성질을 좀 이용해서 어 그래? 그렇다면은 여기를 x자리에다가 요 x자리에다가 요, 여기 있죠. x자리에다가 얘가 아니라 이 로그 am, 이 로그 am 빼기 x를 넣어주면, 그래서 관찰을 해보니까 이는 여기로 가고 a 위치 바뀌어서 m제곱에 곱하기 a 마이너스 x승 되더라. 그럼 위아래를 얘를 곱하게 되면 얘를 곱하게 되면 m 사라지면서 요 자리가 에이엑스의 위치로 가고 여기는 얘 사라지고 m 딱 나오면서 분모가 동일해지죠. 그죠? 얘가 그리고 이제 걔도 똑같이 m이 됩니다. 그러면 에이엑스의 m, 에이엑스의 m 똑같으니까 합이 일이더라. 아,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이의 어쩌고 빼기 x 둘의 평균이 로그 에이엠이니까 로그 에이엠의 대칭 중심 x좌표, 대칭 중심의 y좌표는 이분의 일. 이렇게 대칭 중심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